오늘 여러분들 성경에 누가 사, 어, 사사가 누가 나옵니까, 여러분들? 이제 삼손이란 사사가 나옵니다. 어, 여러분들 이 삼손이, 삼손 생각하면은 딱 떠오르는, 인간적으로 딱 떠오르는 생각이 바로 뭐냐면은 뭐 무슨 문제가 참 많다, 이 사람은. <laughs> 그렇죠. 여자 문제가 참 많다. 그래서 주일학교 학생들 그렇다고 삼손 여자 문제가 많은 사람 <laughs> 이렇게 적으면 곤란합니다. <laughs> 눈에 보이는 건 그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사 장에 여러분들 딤나 여자가 그렇게 등장하나요, 그죠? 딤나 여자가 등장하고, 또 여러분들 십육 장에 들어서면 또 두 여자가 등장해요. 두 여자. 자, 첫 번째는 어떤 여자일까요? 그죠? 가사, 가사. 가사라는 곳은 어디냐면 블레셋 땅 중에 여러분들, 블레셋 땅 중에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 중심되는 성읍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가사가 지금이 어디냐 하면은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싸우고 있는 어디? 가자 지구가 되는 거예요. 가자 지구. 블레셋 땅이, 블레셋 민족이 차지하고 있는 땅. 그 가사 지역에 어떤 여인을 또 이 여러분들 삼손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고요? 기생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이 지금 삼손이 너무나도 여러분들 어, 정말 정신없는 어떤 그런 모습을 하죠. 그 가운데 이 가사 사람, 가사 기생에게 내려가서 여러분들 어, 있는 가운데 이 가사에 내려와 있다는 그 얘기를 누가 들었냐면 블레셋 군인들이 그 얘기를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그 삼손이 들어가 있는 가사성의 주위에 뭐 하는 거예요? 매복하고 조용히 기다렸다가 이르기를 어떻게 한다고요? 예, 죽이리라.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 가운데 여러분들 삼손이 삼 절에 말씀해 보시면 삼손이 언제까지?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에 일어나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지금 블레셋 군인들은 삼손을 잡아 죽이려고 언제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새벽이에요, 새벽 여러분들. 그러면 새벽에 이제 죽이리라. 왜? 삼손이 분명히 그 기생과 놀고 새벽에 나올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새벽을 딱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삼손은 언제 나왔다라는 거예요? 밤중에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건 바로 뭐냐면은 삼손이 기습 공격을 한 거하고 똑같다라는 거예요. 삼손이 여러분들 기습 공격을 해서 그 블레셋 군대와 싸운 것이 아니라 무엇을 여러분들 뽑았다고요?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 사이 분비장을 빼어가지고 그것을 어깨에 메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집의 문 정도가 아니라 저 뒤에 교회 문 여러분들, 저걸 여러분들 한 사람이 들기도 힘든데 삼손이 여러분들 그 성 문짝들을 떼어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문설주하고 문인방을 통째로 여러분들 어깨에 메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자, 그 가운데 블레셋 군인들이 속된 말로 어떻게 되었을까요? 완전 쫄았지. 쫄 수밖에 없죠. 왜요? 삼손이 지금 뭘 뽑았다고요? 문짝도 그냥 보통 집의 문짝이 아니라 무엇을 뽑았다고요? 성 문짝을 뽑았어요, 여러분들. 성 문짝 알잖아요, 여러분들. 그 성 문짝만 뽑은 것이 아니라 그 옆에 여러분들 위에, 위에 인방, 문설주 다 뽑아가지고 어깨에 메고 가는 거예요. 그 앞에 여러분들 대, 나아가서 삼손 너를 죽이리라 이렇게 말할 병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뭐냐면 기세에 쫄아버린다라는 거예요. 기세에 쫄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싸움은 쪽수로, 아니 죄송합니다. 싸움은, 싸움은 이, 이 군인 숫자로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사기로 하는 거예요. 기세로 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싸움 부분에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우리가 가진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믿음으로 싸워야 돼요. 믿음의 힘으로 싸워야 돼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여러분들 믿음으로 대적하고 싸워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이 두 문짝과 이 인방과 문설주를 어깨에 메고 어디까지 갔다고요? 헤스본까지 갔다는 헤브론, 헤브론. 이 헤브론이 바로 어디냐, 어디냐 하면은 다윗이 초대 첫 번째 왕으로 등극했을 때가 이 헤브론 땅인데, 이 헤브론 땅이요, 이 가사 땅하고 육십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 육십 킬로미터 될 때까지 삼손이 뭐 지고 갔다고요? 문짝과 성문짝을 그렇게 치고 갔다라는 거예요. 몇 킬로까지? 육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만 여러분들 어마어마합니다. 여기서 충주 시내까지 몇 킬로? 한 십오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니까 엄청나게 멀리 간 거예요. 그리고 헤브론 산지는요, 예루살렘이 해발 팔백 고지라고 하면은 이 헤브론 산지는 해발 구백 고지예요. 이스라엘에서 제일 높은 산지가 바로 이 헤브론 산지라는 거예요. 거기까지 여러분들 메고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힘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삼손이 이런 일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 절 말씀에 보면은 또 여인 하나를 만나게 되잖아요. 이제는 여러분들 그 여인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누굽니까 여러분들? 들릴라라 하는 이름이, 여인이 등장하고 있고 이 여인을 사랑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삼손은 이 여인을 진짜 사랑했던 것 같아요. 진짜 사랑했다. 그 증거가 뭐냐면은 이 들릴라를 통하여서 블레셋 군대가 이 삼손의 힘의 근원을 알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들릴라에게 이 블레셋 다섯 나라의 연합군이 이 블레셋 여자에게 제안했던 것이 바로 뭐냐면은 오 절 후반절에 보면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얼마요? 은 천백 개씩을 내게 주리라. 은 천백 개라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남자가, 남자 노동자가 육십 년 동안 일해서 벌 수 있는 그 돈이 바로 은 천백 개라는 거예요. 그런데 다섯 방백이, 블레셋의 다섯, 다섯 족속이 각각 너에게 은 천백 개를 주겠다라는 거예요. 이거 어마어마한 돈을 주겠다라는 것이죠. 이 돈 앞에 여러분들 들릴라가 마음이 흔들리고 삼손을 여러분들 계속해서 삼손의 힘의 근원을 알려고 그 사람을 괴롭혔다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뭐냐면은 그 가운데서도 이 삼손의 힘의 어떤 근원을 알려고 우리 구절의 말씀처럼 사람을 어디다 매복시켰다고요? 방 안에 매복시켰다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 삼손이 일어났을 때 이렇게 블레셋 방백을 물리치는 그런 어떤 과정, 그걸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그런 과정을 겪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삼손이 눈치채야 되는데 눈치를 채지 못하는 거예요. 계속 이 들릴라의 여인에게 빠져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결국은 이 들릴라가 여러분들 삼손의 힘의 근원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삼손의 힘의 근원이 무엇이었다고요? 그죠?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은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머리에 뭐가 되면 안 된다? 삭도를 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뭐냐면은 삼촌, 이, 아니다. 삼손의, 삼손의 덩치가 컸다 작았다. 컸다라는 근거 어디 있어요? 문짝 메고 갔다고? <laughs> 여러분들 뭐 키, 저같이 키가 좀 작아도 메고 가면 되지요 뭐. 여러분들, 삼손이 덩치가 어마무시하게 골리앗처럼 컸다라면은 이 블레셋 군인들이 힘의 근원을 알려고 노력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어요, 여러분들. 블레셋 군대가 딱 봐도 <laughs> 여러분들 저 앞에 있는 건이, 어? <laughs> 건이 정도 키가 작은 거예요, 여러분들. 몸집이 왜소한 거예요. 그래서 만만하게 해서 한번 싸워본다고 하는데 완전히 틀, 어, 완전히 여러분들 박살이 나버린 거예요. 그 가운데 도대체 정말 어떻게 저런 작은 체구에서 그렇게 보통 체구일 수 있는 그 정도 체구에서 어떻게 그 나귀 턱뼈로 블레셋 군대 몇 명? 천 명을 그렇게 죽일 수가 있느냐. 너무너무 신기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삼손의 실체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힘의 근원을 알고자 이 블레셋 군대가 그렇게 많은 돈을 쳐들여 가지고 이 들릴라를 통하여서 삼손의 힘의 근원을 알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 가운데 이런 어떤 모습을 인간적으로 눈으로 보면은 참 삼손이 여색에 빠진 참 인간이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함부로 사용한 어리석은 인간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십칠 절에, 십칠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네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시작. 할렐루야. 지금 삼손 자신이 자기를 누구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나실인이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자기 자신을 나실인으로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사사기 십삼 장 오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찾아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참손의, 삼손의 출생의 어떤 시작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시작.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할렐루야. 여러분들 이게 바로 뭐예요? 삼손은 분명히 이 사사기 여러분들 오늘 십육 장 십칠 절에서 그 들릴라의 여러분들 미혹을 받아가지고 어, 여러분들 자기의 힘의 근원을 알려주는 가운데 삼손 자신이 나는 누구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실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나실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뭐 할 사람이다? 구원할 사람이다. 이게 바로 삼손의 정체성이었고, 삼손은 자기의 정체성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 가운데 삼손이 여러분들 결국은 이 자기의 정체성을 아는 가운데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 정체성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힘의 근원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힘의 근원이 알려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누구한테 사로잡히게 되는 거예요? 블레셋 군인들에게 사로잡혀지고 여러분들 두 눈이 뽑혀지고 여러분들 소처럼 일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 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삼손의 결국이 그렇게 끝이 났느냐, sad ending이었느냐, 슬픈 엔딩이었느냐, 그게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십육 장 여러분들 삼십 절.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삼십 절 시작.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게 삼손이 결국이었다라는 거예요. 결국 삼손은, 삼손은 여러분들 인간적인 눈으로는 어리석은 선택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삼손은 항상 자기의 무엇을 깨달았다고요? 정체성을 깨닫고 있어야 돼요. 있었어요. 나는 나실인이다. 나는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사다. 나실인이다. 이런 자기 정체성이 확실히 있었고, 그 정체성 가운데 결국 마지막 순간에는 여러분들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어떻게 했다고요? 구원해 냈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때 여러분들 이 삼손이 눈이 뽑혀가지고 짐승처럼 여러분들 이 블레셋의 어떤 놀이개로 여러분들 전락해 있었을 때, 소처럼 여러분들 일하고 있었을 때 이 블레셋 방백들이 어떤 그 블레셋의 신 누구냐? 다곤이었잖아요. 머리는, 상체는 어떤 모습? 사람의 모습이고 하체는 물고기의 모습. 그 다신, 다곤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그 시간에 우리 블레셋을 그토록 괴롭혔던 다곤신에게 그렇게 모욕을 줬던 저 삼손을 한번 모욕을 주자, 조롱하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블레셋의 모든 방백들이 다 모였다라는 거예요. 블레셋에 여러분들 힘 있다고 하는 사람, 능력 있다 하는 사람, 힘 좀 쓰는 사람들이 다 모였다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 삼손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힘을 받아서 어떻게 한 거예요? 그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있던 그 여러분들 그, 그 블레셋 바치고 있었던 그 강당을 바치고 있었던 기둥을 여러분들 이 삼손이 힘을 내어서 어떻게 했을까요? 다 무너뜨려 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이 블레셋에 힘 있는 사람들이, 능력 있는 사람들이, 재력가들이 한꺼번에 죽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로 말미암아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이 삼손이 나실인으로 사사로 쓰임받는 그 가운데 원하는 결과, 그게 바로 뭐예요? 그렇죠. 블레셋 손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사사로의 역사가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까지 쓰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 어, 이 삼손만 여러분들 욕하고, 아, 내가 삼손에 대해서 잘못 알았네, 이렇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도 여러분들 이걸 적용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도 정확하게 우리 자신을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들 우리를 향하여서 그 정도 신앙생활하고 대충 하는 것 같고, 뭐 여러분들 나이론같이 가짜 신자인 것 같고, 우리 스스로 여러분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봤을 때 여러분들 참 어떻게 보면 우리가 신앙에 열심을 내는 모습이었고 특출한 모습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러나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보고 계십니다. 이 땅에 여러분들 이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할 하나님의 일꾼으로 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열방에 여러분들 구원의 빛을 비추는, 일어나 빛을 비추는 여러분들 빛과 같은 존재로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교회를 보고 계시고요, 그렇게 사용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자신부터 우리 스스로를 여러분들 좀 소중히 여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끝이다, 나는 안 된다, 나는 이 정도다, 그냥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자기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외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했다는 거예요. 절대 우리의 구원은 값싼 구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고 구원을 했다라는 거예요. 왜 구원하셨느냐? 사랑하셔서 구원하셨죠. 쓰시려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우리는 그냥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처럼 적당히 이 세상에서 살다가 끝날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자부심을 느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주일 저녁에도 살펴봤잖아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에 보시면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우리, 우리 다 같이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아멘. 여러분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받으셨다고요? 저주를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죄의 형벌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 우리에게 무엇이 일어남습니까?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가 어떻게 되었다? 속량하셨다라는 거예요. 속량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구원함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임한 복이 뭐예요? 십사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브라함의 복이 이제 누구에게 임한 거예요? 우리에게 임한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율법의 저주로 말미암아 슬퍼하고 고통당하고 두려워하고 비참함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율법의 저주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속량을 받았습니다. 율법의 저주는 떠나갔습니다. 떠나가고 이제 우리 가운데 임한 게 바로 뭐냐? 아브라함의 복이 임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복이 뭐예요? 잘 되는 거예요. 형통이에요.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처럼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네 몸의 새끼와 네 집의 짐승들의 새끼가 무엇을 받고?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와도 복을 받고. 아멘. 마귀가 귀신이 쳐들어 한 길로 쳐들어왔을 때 일곱 길로 도망가는 그런 복을, 그런 승리가 우리 가운데 임한 줄 믿습니다. 아멘. 이걸 우리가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 홍성주 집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하실 때도 여러분들 이 모든 이 율법의 저주에서 자유함을 얻었음을 확신하시고 여러분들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홍성주 집사님을 나음을 얻으셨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또 어, 공개적으로 기도를 드리자면 우리 개정의 권사님 늘 여러분들 이 예배 본을 보이시면서 맨 앞줄에 앉아서 한복을 곱게 입으시고 예배 드리는 이분, 여러분들 지금 이 어떤 약도 듣지 않는 여러분들 특발성 여러분들 섬유종이라는 폐질환을 지금 앓고 계시잖아요. 그것 때문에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고 더 이상 듣는 약이 없어서 임상실험용 약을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 그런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잖아요. 그분을 향하여서도 우리는 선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 예수님께서 개정의 권사님을 위하여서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개정의 권사님은 놓임을 받았습니다. 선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병자들을 향하여서 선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렵고 고통스럽고 있는 그 성도들을 향하여서 우리는 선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누구를 위하여서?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누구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강건함을 얻었습니다. 부유하게 되셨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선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여러분 율법의 자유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복이 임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임한 게 무엇이 임했다고요? 성령의 약속이 임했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오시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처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오시면 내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생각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가르쳐 주신대요. 말씀을 기억나고 생각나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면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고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가르쳐 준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준다라는 거예요. 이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가 속량받았음을 확신하십시오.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음을 확신하십시오. 그 가운데 여러분들, 우리에게 아브라함의 복이 임했습니다. 옆에 분 인사합시다. 아브라함의 복이 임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왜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멸망이 아니에요. 재앙이 아니에요. 생명과 평안이에요. 미래예요. 소망이에요. 우리 옆에 분 인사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 잘 되고 하고, 잘 되고, 어, 잘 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잘 되게 하고 있습니다. 아멘. 문제는 여러분들 자녀들이 문제가 아니라 결국 누가 문제예요? 내가 문제예요. 아버지 어머니들이 문제라고요. 아버지 어머니들이 여러분들 늘 걱정하는 거예요. 늘 염려하는 거예요. 그럼 자녀들이 늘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부모님밖에 더 봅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 부모님들 하나님을 나타내고 보여줄 수 있는, 증거할 수 있는 우리 귀한 부모님들, 우리 믿음의 세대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보여줘야 돼요? 어떤 순간에도 감사하시고, 어떤 순간에도 낙심하지 마시고, 어떤 순간도 예배 양보하지 마시고, 기도 양보하지 마시고, 찬양 양보하지 마시고, 기쁨 양보하지 마시고, 이런 모습을 통해서 누구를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율법의 저주로부터 우리를 속량하신 예수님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나타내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나타내 보여주게 될 때 우리의 자녀들이 누구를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문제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야 될 건데 하는 여러분들 부모님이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기가 만나야지. 아멘. 그리고 여러분들 성령의 약속이 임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가르쳐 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말씀해 주시려고, 여러분들 말씀을 기억나고 생각하게 해주시려고 딱 작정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옆에 딱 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 끝나고 여러분들 그냥 가시면 안 돼요. 성령님 오늘 저 기도 들으셨죠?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때는 힘을 쫙 빼고 여러분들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갑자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도 주시고요, 알 수 없는 평안도 주시고요, 알 수 없이 갑자기 막 다리를 들게 하고 손을 들게 만들고 막 허리를 막 비틀게 만들고 이상하게 손도 들고 만들고 그래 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성령님이 인격적으로 말씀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도 실제적으로 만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님을 구원하고 구하고 바라는 가운데 여러분들 이 기도의 응답을 충만하게 기다리는 가운데 여러분들 성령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해가지고 여러분들 우리 몸이 더욱더 강건해지고 취함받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힘을 빼셔야 돼요. 그렇다고 자면 안 돼요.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늘 예배 끝나면 기도 끝나면 갑자기 막 와르르 뛰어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막 말씀하려고 하는데 아, 됐어요 됐어요. 우리는 도장이 중요해요. 기도 도장 찍어야 되고 예배 도장 찍어야 되고. 여러분들 그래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충분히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어떤 인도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저 이제 어, 가봐야 되겠어요. 하나님 또 다음에 또 만나주세요. 그러면서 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또 일어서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부분으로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과 혼과 여러분들 아, 영과 혼과 육 세 개 다 했네. <laughs> 전인격적으로 만나주시고 치유함을 받는, 응답받는 여러분들. 그래서 정말 신앙생활이 정말 기뻐할 수밖에 없고 감사할 수밖에 없고 더욱더 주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주 뜻대로 여러분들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